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답과 아비후의 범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9장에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나옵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이들은 지금의 목사 안수식과 같은 제사장 위임식을 받게 됩니다. 이 예식을 마치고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자격과 신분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은 장남과 이 차남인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의 첫 직무를 수행하다가 성소 안에서 잘못된 불을 들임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문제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다른 불을 담아서 분향했기 때문입니다. 성막 안에 향을 피우는 분향단이 언제나 놓여 있었는데 이 분향단에 향을 피울 때는 반드시 제사장이 번제단에서 불을 가져다가 정성껏 붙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임무 중에 가장 주된 임무는 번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침과 저녁에 나무를 항상 올려놓아야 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거룩하게 구별되어진 이 불을 하나님이 명하신 그릇에 담아서 분향단에 옮겨 붙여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성결예식과 위임예식을 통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다른 방법으로 다른 불을 사용해서 제사를 드리려다가 그만 저주를 받고 죽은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깨닫는 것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명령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생각대로 불을 준비해서 예배하다가 심판을 면치 못한 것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 했습니다. 즉 성령과 말씀에 의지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과 말씀에 근거한 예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포도주와 독주에 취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 다른 불을 드렸을까? 실수의 원인이 무엇일까? 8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너희 사망을 면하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 술 때문이었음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 장로와 집사를 선택하는 기준의 하나로 술을 즐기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술은 사람의 정신을 혼미하게 하여서 정상적인 이 판단을 방해하고 육적인 본능으로 범죄하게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도 술은 사람을 방탕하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술은 이성을 상실시키고 판단력을 마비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에게 술 먹지 말라. 이는 너희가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공인의 자세입니다. 아론은 장남과 차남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렸습니다. 조금 전까지 거룩한 에봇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자랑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순식간에 여호와의 진노의 불이 이들을 삼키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이때 모세가 나서서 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받아 죽었으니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며 장례 지내는 날에 시체를 따라서 회막문에 한 발자국도 나가지 말아서 죽음을 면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아론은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에게 하나님의 벌이 임한 이유를 듣고 침묵했습니다. 얼마나 얼이 빠지고 얼마나 절망했겠습니까? 그러나 아론은 잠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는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잠잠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아들의 죽음 앞에서 아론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잘못된 태도나 잘못된 마음으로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리지 않는 자녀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신앙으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